아니, 어떻게 그렇게 무거운 가구들을 힘도 안 들이고 쉽게 옮길 수가 있는 건가요?
아, 그건 지렛대의 원리만 알면은 간단한 거야. 지렛대의 삼요소가 뭐야? 힘점, 받침점, 작용점. 이것만 알면 일상생활에서 지렛대를 쉽게 찾을 수가 있지. 이 테이블도 보면 복잡해 보이지만 지렛대의 원리가 숨어 있다고.
예.
아, 찾았다. 힘점.
어이, 야,
와, 역시.
어때? 이게 바로 과학이야!
어이, 어이.
관상이 과학이야!
박사님 쓰러지셔서 이제 저희 둘만 남았네요.
이건 기회야. 경쟁자는 없어졌어.
아우!
내가 이번에 이 녀석을 이 주먹 하나로 제패하면은 내 포스 있는 모습으로 저 여자를 내 여자로 만들 수 있어. <laughs> 이 녀석을 어떻게 한 방에 보낼까? 배때기를 그냥, 아니면은 그냥 어퍼컷을 그냥, 아니면은 그냥 이 눈가를 그냥, 아, 도대체 뭐부터 해야 될까?
양씨부터 양씨! 양씨부터!